아, 교부 중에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크리소스톰. 아, 그는 설교를 매우 잘해서 황금의 입을 가진 자라는 별명이 붙은 사람입니다. 어느 날 로마 황제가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라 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어도 그리스도를 포기하지 못한다고 맞섰죠. 그래서 그는 로마 황제의 명령으로 체포되었고, 로마 황제는 신하에게 크리소스톰이 아무도 대화하지 못하게 고독한 개인 깜방에 집어넣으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때 신하는 안타까운 듯이 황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황제 폐하, 모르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혼자 있기를 좋아합니다. 만일 그 사람을 감옥에 혼자 가두어 놓으면 기도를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와서 같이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에 더욱 화가 난 황제는 그러면 그를 극악무도한 죄인들이 있는 감옥에 쳐넣어라, 그렇게 명령했어요. 신하는 다시 고개를 흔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황제 폐하, 그것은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오히려 전도할 기회를 얻었다고 뛰면서 좋아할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 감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찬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이상한 힘이 있어서 극악무도한 죄인도 변화를 시킴으로 오히려 그에게 상급을 받게 합니다. 그러면 그놈을 내어다 목을 쳐라. 황제가 아주 뿔따구가 나가지고 말했어요. 황제 폐하, 모르시는 말씀입니다. 저자들의 제일 큰 상급은 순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자들 중에 목배임을 당하러 나올 때는 우는 사람을 볼 수 없어요. 오히려 얼굴에 광채가 나고 기뻐합니다. 그러자 황제는 그러면 이놈을 어떻게 해야 좋단 말이냐 하면서 탄식했다고 합니다. 예수의 흔적이라는 말이 있어요. 예수의 흔적. 흔적은 스티그마라고도 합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입은 핍박과 고난의 흔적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오해를 받고 반대에 부딪히고 심한 경우에는 거절을 당해서 마음의 상처를 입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슬퍼하거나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나도 예수님의 종으로 인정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핍박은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받을 수 없는 것이 핍박입니다.
핍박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만이 받는 특권이에요. 구약시대 선지자로부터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그 후에 모든 복음 전도자들이 박해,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는 결코 중단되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복음 전파가 중단되지 않았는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어떠한 힘으로도 막을 수 없는 이 복음의 생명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복음은 세상이 막을 수 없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세상이 막을 수 없는 성령의 역사, 그것이 바로 뭐냐? 복음이에요. 자, 본문 말씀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아멘. 사두개파는요, 친로마파예요. 친로마파. 그 친로마파의 또 성전 기득권자들이었습니다. 사도들이 온갖 표적과 기사를 행하고 복음을 전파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을 따르지 않고 사도들을 따르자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쳐넣었죠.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가르치지도 말라고 협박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도들이 아랑곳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주의 사자가 밤에 사도들을 옥에서 끌어내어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백성에게 계속 전하게 합니다. 공회원들이 아침에 이 사도들을, 옥에 가져 있는 사도들을 신문하려고 사람들을 옥에 보냈을 때 옥문은 굳게 잡혀 있었고 지키는 사람들은 한눈 팔지도 않았고 옥문은 단단히 지키고 있었는데 그 안에 누가 없다고요?
사도들이 없는 거예요. 없어졌어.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역사로 이 공간을 초월해서 사도들을 밖으로 끌어내었던 겁니다. 이러한 성령의 역사는요, 빌립 집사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주고 난 후에 성령께서 그를 이끌어서 시공간을 초월해 다른 곳으로 옮기신 사건에서도 나타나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 분명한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옥, 옥에 갇혀 있었고, 옥문은 튼튼히 잠겨 있었고, 두 한놈 판자하고 똑바로 지키고 있었고, 그런데 그 사람들 어디가 있다고요? 옥에 있지 않고 성전에 가 있더라는 거예요. 거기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거기서 주의 명령에 따라서. 복음 전도를 위한 이와 같은 성령의 역사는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꽁꽁꽁꽁 묶어둘라 해도 안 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잖아. 얼마나 쇄국 정책 많이 했습니까? 서양 문물, 특히 복음이 들어와가지고 그 얼마나 처음에 신자들이 많이 죽어나갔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많이 죽였으면 다 없어졌어야죠. 없어졌어야죠. 그런데도 지금이 살아있잖아요. 지금도 복음이 계속 전해지고 있잖아요. 전국 곳곳에서 또 교회가 세워지고 있잖아요. 뭡니까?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복음을 전, 그래서 이 복음 전도를 위한 이와 같은 성령의 역사는 사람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이 생명 살리는 일에 전념했다면 시기심과 질투로 가득했던 유대 지도자들은 죽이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던 거죠. 하지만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복음 전도가 멈추지 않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은 어떠한 방해에도 실망하거나 굴하지 말고, 친구를 오래간만에 만나서 교회 좀 가자 하더니 너나 믿어라 막 창피 줬다 그래서 실망하지거나 굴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역사를 의지하고 복음 전파 사명을 담대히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를 세상은 막을 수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자, 세상이 막을 수 없습니다. 본문 말씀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공회가 소집되고 사도들을 옥에서 끌어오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이미 감옥에서 나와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공회원들과 또 막 성전 경비대장 또 경비대원들 우왕좌왕 혼란스러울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 어, 방금 이 감옥에 있었는데 어떻게 사라졌느냐? 그런데도 사도들은요, 태연하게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느냐는 듯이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러자 유대교 지도자들은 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을 다시 잡아와서 신문하면서 그들이 자신들의 명령을 어기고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면서 그의 죽음의 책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책임을 자기들에게 돌리려 한다고 추궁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사도들은 사람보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어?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말로 그들의 명령을 따를 생각이 전혀 없음을 당당히 밝히는 거죠. 이 당당함은요, 목숨을 건 당당함이었어요. 이 대답에는 유대인들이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셨으므로 자신들을 죽인다 해도 겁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다짐이 포함되어 있어요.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겠다는 이 사도들의 단호한 자세는 세상의 어떤 방법으로도 복음 전파를 멈추게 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담대했고 유대 지도자들은 무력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을 처절하게 의지했고 지도자들은 권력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의 믿음을 본받아서 세상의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으로 복음 전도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복음 전도자는요, 세상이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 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끝까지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의 말을 들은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요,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서 올라, 치밀어 올라서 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이려고. 바로 그때 율법학자로 사람들의 존경을 받던 바리새파 사람이고 의회 의원인 가말리엘이 공회원들에게 합리적인 조언을 하죠. 가말리엘은 드다와 유다의 거짓 메시아 운동을 예로 들면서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도 사람에게서 났으면 그냥 놔둬도 사라질 것이고, 어? 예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도 사람에게서 났으면 그냥 놔둬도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에게서 났다면 사람이 결코 무너뜨릴 수 없고 그것을 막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된다. 그러니까 신중해라, 조심해라, 이렇게 충고를 합니다. 가말리엘은 개인의 지혜로 한 말이지만 하나님이 그의 지혜를 도구 삼아 말씀하신 거죠. 세상의 지혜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실 때 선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회는 가말리엘이 권하는 말을 받아들여서 사도들을 불러다가 그냥 <laughs> 보낼 수는 없고 화딱지가 났으니까 이걸 좀 풀어야 되겠잖아요. 그리고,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도 보여줄 필요도 있고, 그래서 매질을 합니다. 매질을 한 후에 예수의 손바닥 두 대 때렸을까요?
아니겠죠. 어, 매질을 한 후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또다시 명령하고 그들을 놓아 주었습니다. 채찍질을 당한 뒤에 풀려난 사도들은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능욕받은 것, 매질 당한 것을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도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음 때문에 박해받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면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이후의 역사를 보면, 인류 역사를, 기독교 역사를 보면 사도들 대부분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처럼 죽음까지 초월하는 부활 신앙으로 무장한 복음 전도자들에게는 어떤 것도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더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 거룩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때 박해를 받게 돼 있다. 그것을 기쁘게 여겨라. 기쁘게 여겨라. 오늘날에도 세상은 여러 가지 모양과 방법으로 진리와 생명의 복음을 대적하며 전도자들을 박해합니다. 그러나 성도는요, 복음과 진리로 인해 당하는 박해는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천국에 들어가는 복된 자의 증거임을 기억하고 기쁨으로 복음 전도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를요, 복음을 전하기 참 어려운 시대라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예전에는 토요일만 되면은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모여가지고 막 이것저것 준비, 간식도 준비하고 뭐 이런 거 막 이거 이것 가서 그냥 나눠주고, 교회 내일 주일날 주일학교 오세요, 한번 교회 오세요 막 했는데 지금은 신고하면 잡혀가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 시대. 예전에는 믿음 좋은 선생님이 선생님들 가르치면서 얘들아 예수 믿어야 된다, 어, 교회 안 다니는 사람 꼭 교회 가라. 지금 그렇게 하면요, 학생 인권 조례 다 해가지고 잡혀가 버려요.
이 복음을 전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예요. 사도들이 사역했던 때와 같은 박해와 그런 고난은 없지만, 어? 톱으로 막 잘리고 나무에 거꾸로 매달아 죽이고 그런 박해와 고난은 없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강팍해진 시대이기에 그런 말이, 이 말이 복음을 전하기 참 어려운 시대라는 이 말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기뻐하며 담대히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은 어떤 위기에서도 성령께서 우리의 복음 전도를 통해 역사하시면 믿는 자가 나날이 더해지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죽였던 공회는 채찍질로 사도들의 입을 막으려 했지만 그 채찍질은 오히려 사도들에게 영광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가말리엘이 가만 놔두면 곧 흩어지리라 보았던 교회는 오히려 단기간에 놀라울 정도로 부흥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은 사람이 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능을 꺾을 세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역사에는 언제나 순교의 피가 함께했어요. 복음 전도자들의 희생으로 생명의 복음이 세상 곳곳에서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복음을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은 복음 전도자로서 어떠한 박해를 받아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당연한 수순으로 받아들이고 복음을 전하는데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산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